붕어빵이잖아. 먼저 드세요. 크리스마스에는 어디 가냐면요.
거울을 좋아하는 바보 고양이. 어머,
너무, 너무, 너무 길지 않아, 민경아, 이거?
괜찮은데?
식장으로 쓰는 거야, 장식으로.
장식으로?
응.
별로.
여기다 초. 음.
어때요, 맛이?
괜찮아. 괜찮아. 이거 국물 맛.
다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 그렇죠.
맛있게 드세요. 너무 맛있는데? 맛이 어때요? 인정?
괜찮아요.
시켰어요?
응.
붕어빵이잖아.
어.
먼저 드세요.
지금 나온 거야, 뜨거워.
뜨거. 아, 뜨거.
진짜 아 뜨거워요.
우와.
뜨거워, 뜨거워. 맛있지?
음, 맛있다. 아까 붕어빵 먹고 싶다 생각했는데 겨울 첫 붕어빵인가?
달달거려. 봐봐, 엄마. 저기를 보여줄게.
뭐야, 산 거?
아니, 산 거가 아니라 이게 비싼, 비싼 데야, 이거.
는 사랑을 크리스마스에는 을 느느느느느느느느느느느 메리 크리스마스. 몽실인 크리스마스를 잘 몰라요.
이렇게, 이, 이, 이.
음, 이거 너무 작다. 어, 와우, 뭐야 이거? <laughs> 양파, 양파. 다 썼어요?
양파 다 썼다.
이거면 아주 충분한 저녁이 될 것 같죠?
네.
음. 엄마 얘 지나갈라나 보다. 곤조 있어 아주. 자기 뜻대로 꼭. 누나랑 운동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집에 있으니까 뭔가 얘기하기가 굉장히 뭔가 좀 부끄럽네요. 이제 뭘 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일본 여행을 갈 예정이어서, 네, 제가 유튜브 프리미엄도 안 쓰고 음악 어플이 노래 저장이 안 돼서 제가 유튜브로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서 저장해서 들어볼 생각이라 제가 좋아하는 전람회 노래를 한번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서 올려놓을 생각이에요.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들으셨으면 좋겠어서 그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해 김몽실?
수원 한국교총.
드르르르.
어, 좀 정정비 나는 것 같아.
쫄쫄이? 쫄쫄이 바지?
괜찮아.
정정이는 아니야.
좀 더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일단 나왔습니다. 오늘 일요일, 일요일에 반란. 일단 저는 알라딘을 갈 거고요. 어제는 못 갔습니다. 어제는 엄마랑 좀 돌아다니느라 못 갔고, 오늘은 엄마 아빠가 예식장을 가기 때문에 저는 따라갈 수 없는 관계로 집에서 혼자 보내야 되는데, 어제 못했던 알라딘을 갈 거고, 가서 제가 읽고 싶었던 책도 있고, 그리고 일본을 가니만큼 일본 문학을 좀 사고 싶고, 그리고 구독자님인지 모르겠지만 댓글로 추천해주신 책들을 좀 구입을 해서 좀 쟁여두고 천천히 좀 읽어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다섯 권 정도 사면 될 것 같은데 가격 봐서 좀 정할 거고, 그리고 맥도날드를 먹으면서, 아니 사서 오겠습니다. 도착 갑니다. 뭔가 너무 잘 정렬돼 있어서 보기가 너무 좋다. 이만 이천팔백이십 원이네요. 할인을 좀 많이 받았어요. 일단 기본적인 할인도 있고, 그리고 럭키백 그 뭐 할인도 되고, 마일리지 쓰는 것도 있고, 오늘 특별히 또 십 퍼센트 할인을 더 해준다고 하네요. 잘 샀고요. 이제 앞에 나가서 바로 앞에 맥도날드가 있기 때문에 맥도날드 사서 가겠습니다. 요런 걸 샀는데 나중에 하울을 한번 찍어보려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때요? 여러분들은 맥도날드에서 어떤 메뉴를 제일 좋아하십니까? 전 사실 빅맥은 아닌데 어제 빅맥 영상을 봤더니 땡겨갖고 샀어요. 저는 약간 상하이 아니면 컵파치를 좋아하거든요. 라지 세트라서 감튀가 많아야 되는데 조금 적죠? 그 이유는 제가 운전하면서 계속 야금야금 먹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이거 맛있게 먹고 나는 솔로를 보면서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일단 다 먹었는데 빅맥은 역시 제 스타일이 아니네요. 역시 다른 거 먹을 걸 후회됐고, 커피 타임. 맥도날드 커피 은근 맛있어요. 먹으면서 드라마 보면서 쉬고, 그 다음에 모르겠다. 일단 뭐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금을 즐겨보겠습니다.
어, 아, 까비. 아우, 잘 잤니? 코를 왜 이렇게 고는 거야, 너? 야, 코 많이 골고 푹 자렴. 지금 어디 가냐면요, 엄마 아빠가 예식장 갔다가 원래 골프 치고 오신다고 했는데 그냥 집에 와서 같이 카페 가자길래 갑자기 나갑니다. 어디 갈지는 모르겠고요. 가야 돼요. 근데 날씨가 이거 뭐 추운 건지 안 추운 건지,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가서 이따가 저녁 먹고 차를 못 타서 지하철을 타고 가야 되겠네요. 이따가 또 키겠습니다.
커피 마시러 가잖아.
빵집엔 빵 먹을 거 아니야 또.
빵 먹어야지.
빵 하나 먹어야지.
너 안 먹어?
아니 배 안 부르냐고.
불러도 빵 배도 따로 있잖아. 그거 몰라?
<laughs> 몰랐어.
십만 원 안 넘지?
육만 원인가?
육만 원? 야, 먹기 참 힘들게 해놨네, 애들은.
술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예요.
아, 원숭이한테 바나나 까먹으라 그러는 거하고 똑같은데, 이거. 어? 아니, 뭐 이렇게 딱 해서 쫙 하면 쫙 열리게 해놔야지, 이거.
사라집니다. 최웅식 기념관으로 가실 분은 이르면 다섯 시 삼 번 출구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amyangsu, Ongsan University. The station number is four four eight. The doors are on your left.
죄송합니다. 제가 집에 왔는데 정신없이 막 하다가 자기 직전에 어, 생각해보니까 어, 내가 브이로그 찍고 있었지 <laughs> 이러다가 아 너무 마무리가 흐지부지 끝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켰고요. 아 오 분만 있다 자야지 했는데 생각나서 아무튼 켰습니다. 이제 일요일이 끝나가고요. 아 일요일이 끝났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걸 언제 보실지 모르겠지만 하루하루 좀 재밌게 사는 게 저는 목표인데, 그거를 다른 분들도 뭐 좋은 일만 있을 순 없지만 그냥 좀 즐기면서 행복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요즘 실천하고 있는 게 억지 긍정이거든요. 억지 긍정. 진짜 너무 세상이 날 억까해도 진짜 조그만한 부분에서라도 긍정적인 걸 찾아내서 와, 나 진짜 행복한 사람이다 이렇게 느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진짜 너무 피곤하고 너무 지치고 너무 춥잖아요 요즘에. 근데 회사 직전 앞에 있는 신호등에서 갑자기 내가 딱 가니까 빨간불로 확 바뀌었어. 그러면은 짜증이 좀 나지만 아 덕분에 내가 이 겨울을 조금 더 느낄 수 있게 됐다. 더 추위를 느꼈으니까 히터가 있는 회사 안에 들어갔을 때 그 훈훈함을 느끼는 행복함이 더 크겠다. 난 정말 운이 좋다. 그리고 이거 초록불 조금 남았을 때 지나가면은 뛰어가거나 아니면은 뭐 좀 위험할 수 있었는데 딱 내 앞에서 빨간불로 바뀌어줘서 좀 덜, 덜 위험해졌다. 나는 정말 운이 좋다. 약간 이런 식으로 완전 억지로 긍정적으로 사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 솔직히 조금 합리화긴 하지만 기분이 좋거든요. 한번 여러분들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뭐 아무튼 이만 취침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마지막 오늘의 추천 노래 전람회의 이방인과 새, 아주 요즘 겨울의 최애곡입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보고 있나요? 별이 지는 저 하늘 위에서 너무도 작은 나이겠죠. 듣고 있나요? 그대 떠난 뒤 하루도 거르지 않았던 나의 기도를, 별이 가득한 어느 여름밤 꿈꾸듯 나게 말해줘. 그대 영원히 머물 곳을 저 하늘 너머라고 그 어디쯤 있나요? 내게 닿을 순 없나요? 그대 없는 이 세상에 쉴 곳은 없나요? 나 이제 훨훨 날아올라 오래전 잃어버린 내 영혼을 찾아 그곳에서 날 기다린 그대 향해 날아.